이걸 보여줘요? 뭐 하나 먹어. 마음대로 먹어.
음료수 좀 마셔도 될까요?
맞아. 다 먹어. 내 거니까. 여기 피싱TV 예전에 울루랄라 피싱TV 낚시 방송했던 여기 가수 장윤정. 예전에 처음에 방송 첫 할 유터가자라고 방류만이 살 길이다. 방류에 대한 서운함이나 이런 얘기는 안 듣고 영업을 하고, 보통 낚시터에 가면 낚싯대, 릴, 그래서 소품들이 엄청 많아요. 낚시인이 물건 판매에 욕심을 내게 되면 낚시하는 사람과 낚시인들과의 소통이 사실 어려운 건 사실이라서 이것 또한 저에 대한 철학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여기는 뭐 작은아마 카운터.
한 번만 열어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10,000원짜리 50,000원. 낚시 읽어주는 남자 쿠폰을 한 장을 드립니다.
이 쿠폰은 어떤 쿠폰이에요?
이 쿠폰은 음식을 사 먹을 수가 있어요. 구독! 지면이 4개나 돼요. 요거는 이제 루어앤플라이 잡지예요. 낚시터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이렇게 글을 쓰는 낚시, 낚시를 읽어주는 남자. 여기는 고지형 바다라고 보시면 돼요. 당할 만하다고 생각하는 게 공평하고 환경적으로 할 수 있는 어초예요. 어초들을 만들어 놓으면 이 주변부터 일단 공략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루어 낚시터로 자부심을 좀 가지고 있죠. 여기는 정말 제 손으로만 나무도 날르고 직접 피스를 받고 이 40대의 청춘, 그 열정이 그대로 녹아있는 애정이 굉장히 많죠. 이 낚시터가 한 9억에서 한 10억 정도 들어간 낚시터인데 물 속에 지형을 만들고 땅을 파는 비용이 반 이상 들어갔다고.
지금 운영하시는 낚시터에서 낚시가 잘 되고 고기가 많이 낚을 수 있다고 자부하십니까?
자부하죠?
대표님께서는 낚시를 잘 하시잖아요.
네.
몇 분 안에 고기를 낚으실 수 있으실까요?
지금 시간에 고기가 나올 시간이 아니어서 안 돼요. 진짜 해봐.
예, 진짜입니다.
진짜 해봐.
네. 네.
나를 의심하는 거야?
네, 시작.
저는 정말 조작 없이 리얼하게
한 마리는 몇 분 정도면 나는 잡을 수 있다.
5분 하죠.
대표 5분 지났습니다.
걸었어. 5분은 지났지만 일단 한 마리 잡아. <laughs> 아, 이게 낚시야. 자, 감독님, 이 정도면 되겠어요?
아, 인정합니다.
흔적에 방류할게요. 자, 들어가. 여기는 지금 아무도 못 들어오는데. 아, 이런 거는 찍지 마세요. 여기가 이제 제가 글을 쓰고 제가 또 이렇게 막 정리 잘 못합니다.
직원분들이 여기는 정리도 못하고.
절대 못 들어오죠. 에이, 절대.
그러면 이게 무슨 금고나 중요한 것들이 있나요 혹시?
금고 이런 거는 없.
돈 세는 거는 네.
<laughs> 아, 그런 건 찍으면 안 되는데, 아무래도 이제 사업을 하는 곳이니까.
82면 82장인가요?
그렇죠.
저기 5만 원일까요?
<laughs> 모르겠어요, 그거.
만 원일까요?
<laughs>
<laughs> 혹시 지갑 있으신가요 지금?
지갑 있죠. 이게 제 지갑이에요. 좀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여기에 보면 정말 꺼내야 돼요, 이거.
예.
100만 원짜리고 나머지 이제 10만 원짜리 지갑.
평상시에 얼마씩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?
한 2, 300만 원은 그게 지갑이에요. 이게 아무래도 영업을 하다 보니까 끊어도 되는 거예요.
<laughs> 와, 그 한 뭉치에 얼마죠?
<laughs> 이게 지갑이에요. 이게 한 개가 500만 원인데 1,500, 2,000, 2,500만 원 정도 돼요. 고기값도 나가고, 고기값이 보통 한 번 나갈 때 한 2천만 원씩, 랍스타도 보통 한 2천만 원씩. 기계가 이런 용도로 쓰는 거예요. 늘
한번 기계 한번 돌려주시겠어요?
이런 돈다발이 나온다는 게 처음 봅니다. 저는 지금 말이 안 나와요 지금.
아, 그래.
네.
<laughs> 이걸로 돈이 많이 벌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돈에서 거의 90%는 다 고깃값이나 이런 비용으로 나가요. 이런 걸로 착각하고 나도 낚시터 해야 되겠다, 그럼 돈 많이 벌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오산입니다.
저걸로 더 큰 돈을 번다 이 말씀이시죠? 저걸로 물고기를 사서 저것보다 더 큰 돈을 버신다.
아니 감독님, 낚시하는 거에 좀 주안점을 더, 이런 거에 주안점을 두지 말고 이게 아닌데.
네.
제가 이제 하우스 어심 랍스터 좀 하는 데거든요. 아프리카 방송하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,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회원들하고 계속해서 관계를 맺어야 되겠다.
아프리카 닉네임은 어떻게 되시죠?
낙익나무로 돼 있어요.
뭐 노래방 기계 같은 게 있는데 뭐
이벤트를 하려면 여기서 어느 정도 사회를 좀 봐줘야 되거든요.
혹시 여기도 금고 한번 열어볼 수 있을까요? 네.
이게 오늘 매출.
오늘 하루 매출이요?
네, 오늘 하루 매출. 큰 랍스타죠. 어떤 거 같은 경우 엄청 크죠.
이거 한 마리 얼마나 하나요?
8만원, 9만원 정도 하죠.
오, 이게 몇 마리나 들어있는 거예요?
이게 다 랍스타예요. 700마리 정도.
작은 랍스터는 한 마리당 얼마죠?
한 마리 한 3만 원이 넘어요. 네. 이게 다 이거 가격이야. 내 돈 아니야.
아, 네.
구독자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 저기 이게 이 돈이 이 돈. 다 차면 120명 들어옵니다.
레저 낚시랑 랍스터 낚시랑 매출이 어디 더 높아요?
레저가 높죠.
어느 정도 차이 날까요?
3배 정도 나죠.
3배요.
낚시는 철저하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다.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으로 한 9년 정도.
몇 마리 정도 잡아야 자기가 이득을.
내 생각에는 말이면 초등학교 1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진실하게 여러분하고 소통하고 충분히 얘기거리를 좀 많이 펼쳐나가고, 구독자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